그러면 그 제일 거슬렸던 그 구멍 또 어디야? 아, 저기였는데. 에이, 여기. 아씨, 다시 봐야 돼. 에라이. 이게 다 가져가. 다 봤니? 아니, 다 봤지? 그 다음에 저 구멍을 어떻게 할 수는 없을까? 아, 새를 놔줘야 될 것 같은데. 새를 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아, 열쇠 안 얻을 뻔했네. 하고 이 구멍 어떻게 못하냐? 구멍을 막아두는 게 좋겠어. 아니! 널빤지 공구 있고! 아니! 뱀이 나오면 큰일이야. 좋았어. 하, 이제 됐어. 널빤지 다 써버렸네. 아, 맞다. 나 널빤지를 안 썼었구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몰랐네. 얻은 게 하도 많아가지고 까먹었잖아. 아니, 솔직히 이렇게 아이템 그 창이 너덜너덜, 아니, 너덜너덜이 그 뭐라 해야 돼? 너저분하면 어떻게 알아먹습니까, 이걸? 네! 솔직히 이건 이해해줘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어떻게 그걸 까먹을 수가 있죠? 정말 기억력이 안 좋네요. 이러고 욕할 게 아니라 이걸 보시라고 님들 알아먹겠어요? 정말로. 여기가 아니야. 아, 여기 맞지? <laughs> 너무 바본가? 이건 욕하셔도 됩니다. 아름다움을 지녔다. 기이한 마음을 지녔다. 비밀에 빠지기 전에 돌아가라. 긍지 높은 마음. 됐어. 됐냐? 아, 같은 데다가 <laughs> 세이브해버렸네. 괜찮겠지 뭐. 이것도 얻고 안 얻을 뻔했다. 진료로 얻고 다 얻었지? 됐어. 액세서리. 뭐 보죠.
진행님 보여줘요. 나 약 없냐? 약 없냐? 약이 없네? 아까 약 그거 할 때 어찌 그랬냐? 망했네. 약 좀 세비지 그랬어. 어쩌냐. 이러면 못 살지 않냐? 아니면 아버지가 나 치료해주나? 어째? 어머니, 에이? 똑같은데? 응? 아니야, 똑같아! 응? 아니, 똑같은데? 아니야! 똑같아! <laughs> 뭐야, 널빤지 막았는데. 뭐야, 널빤지 막았는데. 무슨 소용이야. 뭐야. 뭐야. 하기 전에 안 했던 거 있니, 혹시? 안 한 거 있는지 봐봐야겠다. 들어간 게 있나 보네. 예쁜 꽃. 이거 했는데? 다 얻지 않았냐? 1, 2, 3... 4번이 없잖아! 4번 어딨냐? 4, 5, 6, 7, 8... 왜? 4번 어디 있었어?
망했다. <laughs> 망했다. 아, 4번! 망했다. 아, 4번 안 얻었었어, 내가? 미쳤네. 와, 씨. 망했다. 못 가는, 갈 수 있네? 네. 아빠 나타나는 거 아니야? 짠 하고. 아니! 뭐야, 이거 읽지 않았나? 저기 다 뒤져본 것 같았는데. 나라가 위생상태 개선에 나서서 전염병의 확대가 수습되고 있다고 한다. 하지만 치료법은 아직도 없다. 지하실은 전염병 환자로 넘쳐나고 있다. 엘버트에게서 뱀독의 전염병에 효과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편지가 왔다. 시험삼아 약을 만들어봤다. 읽었나? 이건 읽었고. 여긴 그래서 뭐였던 거야? 여긴 그래서 뭐였던 거야? 창틀에 뭐가 있어. 아니? 뭐야? 미안해. 톱니바퀴? 아, 나 오르골 안 고쳤었니? 세상에. 여자 그림. 나 오르골 안 고쳤었구나. 와우. 그렇네. 그럼 다음 뭐 찾아야 되냐? 테일러, 톱니바퀴. 또 뭐가 필요해? 놀랬어. 어? 그냥 놀래키는 요소 아니었어? 세상에. 아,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 아. 오르골 다 모으면 아예 그냥 합쳐지는 거야? 아니면 다 모아야 고쳐지는 거야? 다 못 모아서 이대로인 건가? 아, 뭐야. 더 필요해? 뭐가 필요할까? 나사, 톱니바퀴, 드라이버, 태어. 있을 거 다 있어 보이는데? 막, 못 이런 거 아니야? 못, 못. <laughs> 못 이런 거 아니지?
와, 씨. 뭐 안 모았지? 나무 상자. 아, 시계 보는 거 까먹었네. 시계도 뭔가 있다고 했었는데, 봐봐, 열리네. 이제 열리네. 열어보시겠습니까? 네. 쇠고리, 무슨 부품일까? 그리고, 다 모았다. 아. 이러면 이제 진엔딩 볼 수 있을까? 소리가 안 나. 안 되는 것 같네. 아이씨, 어쩌라고. 소리가 안 난다고? 그럼 어째? 그럼 어쩐다냐. 안 되는데. 소리 넣어야 되는디. 우와, 근데 고쳤잖아. 그럼 된 거 아닌가? 뭐지? 아... 방 다시 한번 가볼까? 아... 응? 네? 어? 이벤트가 다르다? 어! 아니, 저 큰 오르골을 지금까지 어디 주머니에 놓고 다녔으며 <laughs> 쓰러지니까 갑자기 오르골이 왜 저기 튀어나와 있으며. 소리가... 아! 아빠 찾아오잖아. 알리야, 여긴 들어가면 안 된다고. 오르골을 듣고 있었구나. 리디가 죽어서 외로운 건 알리아도 똑같겠지. 미안해. 아빤 일할 때만은 리디를 잊을 수 없어. 넌 엄마를 많이 닮았으니까 생각나버려. 그래도 그런 건 이기적이겠지. 널 혼자 둬도 되는 이유가 되진 않아. 난 네 아빠니까. 죽이는 것도 <laughs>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만. 응? 변하지 않는 상냥한 소리. 돌아가야 돼. 정신을 잃은 건 아니었구나, 완전히. 회상이었구나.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요? 돌아가야 된다고? 여기 아니야, 여기?
알리야, 네 진료록을 봤어. 너희 아버지 것도 어머니 것도. 병과 치료는 힘들지도 몰라. 그래도 난 널 대신할 수는 없어. 너도 날 대신할 수는 없어. 그러니까 돌아갈 거야. 아버지가 기다리셔. 있잖아, 알리야. 이제 그만 속이자. 네가 있어야 하는 곳은 거울 속이 아니라 이 세계야. 무슨 소리야? 그게 진짜 너. 그곳이 네가 있어야 하는 세계야. 거울은 거짓말을 못해. 아니야, 여긴 거울 속이야. 빨리 돌아가야 돼. 아버지가 기다리... 아니야. 거울 속에서 기다리는 건 가짜 아버지. 너가 만들어낸 기억의 환상이야. 가짜? 환상? 그래. 내가 말해봤자 분명 이해 못할 거야. 그러니까 이 기억을 너한테 돌려줄게. 난 계속 이 날을 기다렸어. 너가 나를 죽이는 날을. 에? 응? 어머니, 애플파이를 구워봤어요. 어머니만큼 잘 만들진 못했지만 아버지도 좋아해 주셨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로 아버진 계속 고심하는 표정을 지으세요. 그래도 분명 괜찮아요. 제가 웃고 있으면 아버지도 따라서 웃으시니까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걱정하지 마시고 편히 쉬세요. 자, 저녁밥 준비를... 감기가 안 났네. 어! 저건 천식이 아닌데. 아니야! 아버지! 헤어질 놓친만 지하 병실? 지하? 전 전염병에 걸렸나요? 전 죽는 건가요? 괜찮아. 아빠가 지금 약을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 안 죽어. 절대로 죽게 하지 않을 거야. 그럼 안심돼요. 하지만 부작용이 심한 약이야. 사얄이라는 나쁜 피를 빼내는 치료도 해야 돼. 아프고 괴로운 치료가 될 거야. 그래도 괜찮아요. 전 아버지를 믿어요. 믿었는데. 팔을 내밀어줘. 사혈할 시간이야. 네.
아빠랑 손을 잡고 있자. 그럼 안 아파. 잠깐 눈 감고 있죠. 예, 조금 아픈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버지. 아버지 마스크는 쓰시고 하시지.
예쁜 꽃이 피었어.
알려. 응? 자고 있어야지.
오늘은 몸 상태가 조금 좋으니까 괜찮아요.
너무 무리하지 마.
저도 알아요. 근데 아버지, 그 책은 저 읽어주시려고요? 거울마녀? 어떤 이야기죠?
밤늦게까지 안 자는 나쁜 애들을 마녀가 거울 세계로 끌고 간다는 무서운 이야기야.
그럼 아버진 진작에 끌려가셨겠네요? 매일매일 늦게 자시니까.
<laughs> 어린애가 아닌댕. 그래도 넌 착한 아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오늘도 혼자서 잘 수 있겠어?
물론이죠.
꼭 좋은 약을 만들게. 쿨러? 쿨러? 아버지? 외로워. 혼자만의 밤은 무섭고 추워서.
마음속에서 몇 번이나 아버지를 불렀다. 아버지, 전 나쁜 애라서 혼자서는 잠이 오지 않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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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알리야. 에? 미친. 뭐야, 충분히 다정했는데. 아니, 주사 한 방 가지고. 너가 괜찮다며! 네? 아니, 갑자기 왜 나를 나쁜 사람으로 몰고
그럼 돌아가면 돼. 내 가짜를 쓰러뜨리고 거울 속으로, 진짜 세계로 돌아가면 돼.
예?
외로워, 괴로워, 아파. 그것들을 다 떠넘기기 위해 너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알리아. 그게 나, 거울 마녀야.
갑자기 알리아라고 표시되어 있네. 거울 마녀가 아니라.
내가 그랬잖아. 거울 세계는
어. 어! 아!
모든 게 다 오답이라고. 네 몸도 이제 한계야. 너덜너덜한 상태로 저 태간을 뛰어다녔으니까.
헐.
아프지? 괴롭지? 네 마음은 날 만들어낼 만큼 한계였어. 하지만 너만 괴로운 게 아니야. 아버지 몸도 이제 한계야. 아버지? 넌 아버지의 진료록을 봤다고 했어. 그럼 그 진료록의 의미도 알고 있을 거야.
맞아, 아버지도 중요했다. 저번 주부터 리얼이 계속된다. 펜타곤.
말도 안 돼. 아버지는 자기 몸으로 약실험을 하셨어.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널 살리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병에 걸리고 독을 마시고 피를 토하고 널 상처 입히는 괴로움을 견디면서도 계속 치료와 연구를 하셨어.
뭐야! 아버지!
아직 늦지 않았어. 어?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가. 아버지는 알리아를 기다리고 계셔.
어. 헐. 어! 으아! 가야 해.
아버지가 기다리셔.
해요. 아, 아빠! 아빠. 어! 애플파이 대신 아버지가 계셔! 진엔딩이다.
아버지.
내가 움직이네.
아버지.
알리야 목소리야. 미안해. 아빠 눈이 흐릿해서 잘 안 보여. 아까 잘 쫓아왔잖아요, 아빠. 소리 듣고 온 거예요, 그럼? 겁나 전술력으로 잘 쫓아오던데, 문 열고.
아버지, 저는...
알리야? 울고 있는 거니? 어디 아파? 미안해. 결국 난 리리만이 아니라 널 낫게 해주지도 못했어. 괴롭게 아프게만 하고 난 아무것도.
사과는 제가 해야 해요. 아버지는 언제든지 절 위해서. 그런데 전 아버지께 심한 말을 외로움에 고통에 져서.
괜찮아, 알리야. 이제서야 그런 생각이 들어. 좀 더 네 곁에 있어야 했다고. 널 외롭게 하지 말았어야 했다고. 아빠는 약을 만드는 것만 생각해서.
아니요. 약이 없었으면 전 이미 살아있지 않았을 거예요. 약이 있었으니까 아버지와 조금이라도 더 오래 같이 있을 수 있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넌 역시 엄마를 닮아서 착한 애구나.
어머니만 닮은 게 아니라 아버지도 닮은 거예요.
옆에 오렴, 알리야. 오늘은 잠들 때까지 곁에 있자. 헐. 어!
아버지, 저는 이제 어머니 품으로 가는 거군요.
그래. 무서워하지 않아도 괜찮아. 분명 엄마가 네 손을 이끌어줄 거야.
무섭지 않아요. 아버지도 같이 있으니까요.
둘 다 죽는 거니? 왕! 플래그! <laughs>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아버지.
안 돼! <laughs> 이게 뭐야. 약! 약을 구해야 되지 않냐? 약 어떻게 못하냐?